자, 이더리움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이더리움이 연속해서 주가가 가파르게 빠져버리다가 요 며칠 사이로 중요한 매물대를 건드리고 천천히 하락을 멈추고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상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조정의 흐름은 끝난 건지 다시 반등으로 갈 수 있을지 좀 걱정 반 기대 반 하고 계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특히나 최근에 하락이 굉장히 가팔랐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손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일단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는 함부로 물량들 정리하시면은 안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상 저는 지금 자리부터 시작해서 확실하게 바닥을 잡아주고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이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확실하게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최대한 싸게 잡아갈 수 있는 매수의 타점까지 오늘 영상에서 한 번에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이더리움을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하시면서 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본격적인 반등 함께 응원하는 마음에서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댓글로 달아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더리움의 차트를 보시면은 반복해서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는 지금 전형적인 하락 추세의 파동을 보여주고 있는데, 대체 무슨 근거로 여기서 바닥을 잡았다고 얘기하는 건지 좀 그거를 먼저 말씀드릴 건데, 일단 지금 가격 차트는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었지만은 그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특징적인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보실 수 있습니다. 보다시피 지금 음봉 캔들에서 거래량이 집중적으로 터진 게 확인되시는데, 보통에는 이렇게 음봉 캔들에서는 거래량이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 하락간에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특히나 최근 간에도 중요한 매물대를 건드리면서 거래량이 터지는 이런 모습들이 확인됐기 때문에 사실상 이 거래량이 터진다는 것은 누군가가 결국에는 물량들을 대량으로 손절했다는 뜻이고, 이 물량들을 다시 한번 누군가 싸게 받아 먹으면서 사실상 물량 매집이 이루어졌다. 우리가 요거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번 조정간에 개인들이 대부분 물량들을 손절하고 세력들이 이 물량들을 받아먹는 흐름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부터는 이제 바닥을 잡고 본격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특히나 이번에 이 거래량이 터진 요 가격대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제가 이 포인트는 여러분께 정확하게 지난 영상 십일월 이십일일자 영상에서 그대로 설명을 드린 바가 있는데, 지금 주봉의 흐름으로 넘어가시면은 지난 상승이 만들어지기 직전에 반복적으로 물량들 쏟아냈던 매물대가 있었는데요. 지금 여기를 돌파해주면서 상승 파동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번 조정간에는 다시 한번 이 매물대 왔을 때 바닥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만들어진 조정이 사실상 계속해서 내려가는 흐름이 아니라 저는 적어도 이 사백만 원 안에서는 빠르게 조정을 마무리하고 다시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이 나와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끌고 오셨던 분들은 사실상 저는 오늘부터 대략적으로 사백만 원 이 가격 안에서는 천천히 물량들을 매수해 가시면서 본격적인 반등 준비를 하시라고 제가 여러분께 앞으로의 방향성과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가격대까지 그대로 설명해 드린 바가 있는데, 자, 실제로 지금 주봉상의 흐름을 그대로 가서 보시면은 지금 정확하게 보다시피 제가 말씀드린 요 사백만 원대 매물대를 정확하게 지지해주면서 지난주에 꼬리를 달면서 마감했고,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도 많이 빠져봐야 이 매물대를 건드리는 수준에서 조정을 받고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사실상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조정은 거의 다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번 조정을 이용해서 새롭게 물량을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최대한 이 매물대 가격 근처 왔을 때, 한마디로 사백만 원 근처 왔을 때마다 물량들 모아가시면서 이번 반등을 반드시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에서 물량을 잡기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분들께서는 또 하나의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금 지난 조정도 자세히 보시면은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이렇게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영망치형 캔들이 발생하면서 주가가 올라간 것을 우리가 실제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거래량까지 터지면은 굉장히 신뢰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확실하게 반등 타점을 확인하고 나서 물량을 잡고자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렇게 꼬리가 길게 달린 주봉 캔들이 완성되고 나서 그 다음에 물량을 잡아가시는 전략들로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주간 그리고 다음 주간에 반복적으로 어떤 주가 흐름이 나오는지를 면밀하게 보시고 물량들 잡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이더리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당장에 잡아갈 수 있는 가장 싼 타점들 함께 공유를 드리고, 실제로 이런 가격들이 나와줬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만들어지는 본격적인 반등 흐름 함께 준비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일단 하단에 보이시는 저희 채널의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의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내에서 강조드리고 있는 이런 포인트 왔을 때 실제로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실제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구사칠에 팔칠구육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메시지 한 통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여러분들의 연락처가 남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포인트가 왔을 때 놓치지 않게끔 제가 실시간 대응 문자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들을 타이밍 맞게 전달을 드리기 때문에 바빠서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이나 가끔씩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함께 따라오실 수 있다라는 메리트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미 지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문자 참고하시면서 이번 반등 최대한 싸게 물량을 잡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이 나와준다고 했을 때에는 과연 어디까지 끌고 와서 물량들을 매도할지까지 바로 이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이런 포인트는 바로 눈치채셨겠지만은 상단에 지금 반복해서 저항대를 만들면서 돌파하지 못했던 이 매물대가 그대로 표시되어 있죠. 여기 가격이 지금 정확하게 육백칠십만 원대인데 한마디로 어때요? 이제 이더리움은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상단으로는 육백칠십 그리고 하단으로는 사백만 원대, 여기 매물대 안에 갇혀서 당분간은 박스권의 흐름을 만드는 흐름이 나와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번 주에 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기술적으로 어때요? 다시 육백칠십만 원 매물대 상단까지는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매물대를 이번에 바로 돌파해 준다면은 역대급의 급등이 나오는 거고, 만약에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밀리게 됐을 때에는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여기서는 비중들 다시 줄여가시면서 바닥 왔을 때 다시 재매수하는 이런 박스권 매매 전략으로 준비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상승하에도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전략들을 살려가면서 수익 구간 만들어 갈 거니까 삼구사칠에 팔칠구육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오늘 중에 빠르게 문자 한 통 저한테 보내주시고, 이번에 만들어지는 본격적인 반등 흐름 확실하게 수익으로 만들어갈 수 있게끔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